와, 여기 특이하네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
상투도 안 튼 놈이 아메 뭐.
할아버지, 요즘 누가 상투를 써요? 어? 뭐야 여기?
방금 뭐라 주문했사옵니까?
주모, 저는 숭늉 한 사발 더 추가요. 그니까 아메리카노.
조선의 아메리카노 흑미숭늉차 까늉.
대륙에서 온 사신단은 조선에서 신기한 것을 본.
유난히 음료를 들고 다녀. 이런 차는 대륙에도 없거늘. 오, 이 맛은 오, 고소한 향이 온 우주가 되어 내 몸.
뭐야? 그거 그냥 숭늉이야.
조선의 테이크아웃 음료 흑미숭늉차 까늉.
와, 숭늉 명인이.
세상에, 보통 쌀이 아니야. 흑미? 그것도 구워서?
숭늉 경력 반 100년. 흑미 숭늉에는 뭔가 특별한 비밀이 있다.
손님, 자리에 계세요.
네.
까만 숭늉이라. 이 맛은 뭐나더라고.
숭늉 그 이상의 까리함 흑미숭늉차 까늉.
정녕 이것을 마셔야 합니까?
이놈 냉큼 마시지 못할까? 당장 들이켜라. 내 인내심을 시험하고 싶지 않다면.
아니, 이 맛은. 오, 완벽해! 점심으로 먹은 요리를 깔끔하게 만들어줘.
그렇지.
식후의 마무리 피스 흑미숭늉차 까늉.
드디어 내가 마실 차례다. 조선의 숭늉. 어? 뭐야? 어디가? 주세요. 가지마, 가지마. 흑미숭늉. 어, 꿈인가? 휴. 주모?
주문은 무슨 네 엄마도.
조선의 숭늉 덕후들, 그곳은 안녕하신가요?
이거나 좀 해. 곧 마감이라지 뭐니.
아니 그건.
뉴트로 흑미숭늉차 까늉 크라우드 펀딩 중.
배달이요.